오늘은 택배에 관한 이야기다. 택배가 오면 우리 집 3살 막내딸도 신난다. 그만큼 택배 오는 날은 가족들에게 즐거운 이벤트이다.
다 내 거야?
여기는 시드니.
제일 마음에 들어.
한국에서 종종 가족들이 택배를 보내주신다. 여러가지 한국산 책들과 최신 유행하는 장난감들.
팀 고스트,
자, 이것은 미니 오락기.
Feel the Line.
물론 집에 닌텐도가 있지만 이런 흑백 미니 게임기는 또 다른 재미이다.
게임도 여기서구나. 탱크 배틀, 카레이싱, 메모리 챌린지.
배터리를 넣고 시작해볼까?
드라이기 새로 왔어.
자, 이번 택배는 다이슨 드라이어. 오호, 이건 우리 딸들의 머리를 더욱 빠르게 말려줄 다이슨 드라이기다.
오!
뭐라는데 우린 안 했어. 우리 그냥 위에
어디다 꽂는 거야?
자, 이번에 온 택배는 아빠의 장난감. 그것은 바로 고프로 10. 우리 가족의 소중한 추억들을 듬뿍 담아낼 녀석이다. 짜잔!
이거 아빠 다 뭐야?
이건 아빠 선물이야.
아빠는 열 거야. 궁금하니까. 엘라는 안 열어? 약이야?
약 아니고 카메라, 카메라.
그런 되는구나.
카메라? 나도래.
짜잔!
우와!
짜잔!
우와! 우와, 이거 뭐지? 아니, 이건 뭐야?
카메라.
카메라? 깔아서 남을 줬다.
구성품도 꼼꼼히 살펴보고, 자, 이제 잘 찍어 봅시다. 이것은 우리 가족의 귀를 즐겁게 해줄 스피커. 기존 쓰던 스피커가 고장이 나서 새롭게 주문한 휴대용 스피커이다.
기존 쓰던 휴대용 스피커보다 크네. 와우, 손잡이도 있어요. 응? 켜졌어요? 전원 켜기.
콜드플레이와 BTS 노래로 테스트를 해보자.
그냥 들어봐, 그냥. 비교해보게. 아, 좋네.
여기서도 틀어보고 저기서도 틀어보고 뒷마당에서도 틀어보고 딸들아 신나게 춤도 추자. 이건 내 허리를 위한 스탠딩 데스크. 여러 검색을 통해 아케아 스탠딩 데스크로 주문을 했다. 이제 허리 통증이 고질병이 되었다. 앉아있는 자세가 잘못되었는지 나이가 들수록 허리 통증이 심해진다. 하루에 반 정도는 서서 일하기로 하고 주문을 했다.
거의 다 했나 보네.
아, 이게 구멍이 안 뚫려 있어서 드릴로 해보면 돼.
필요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
아이, 세게 하면 되는데 내가 지금 힘을 잘 못 줘서 드라이버 이거 그걸로 하려고.
큰 부피만큼이나 조립하기도 쉽지 않다. 전기 공구도 꺼내보고
갖다 맞춰주면 돼. 아, 가운데 2번, 4, 2번, 4번에 맞추면 돼. 2번, 4번. 살짝 들어봐.
매뉴얼을 봐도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다. 전원장치도 꼼꼼하게 조립해본다. 허리가 아파 속도가 느려서 아내가 와서 손수 도와준다.
자, 이제 어디에다가 자리를 잡아볼까? 스터디룸 안에 책상들을 재배치해본다. 찡, 오르락 내리락. 좋다, 좋아.
우와, 빨라 얘들아. 근데 우리가
자, 이번엔 커피 머신.
우와, 엄마 커피다. 아저씨 고마워요.
내가 샀는데 왜 아저씨가 보내?
아저씨 고마워. 누가 줬어?
아저씨가.
아저씨가 갖다 줬어? 와, 아저씨 멋지다.
이거 뒤집어야 되는데?
딸들은 택배 기사 아저씨들에게 밝게 인사한다. 언제나 선물들을 가져다 주시는 고마운 분들이니까.
엄마 오고 싶어.
뒤늦게 커피 머신 소품들도 도착했다.
어.
아, 이거 필요했어.
음. 이 싱크대 모서리에. 아, 이게 훨씬 크네.
아, 되게 크네?
훨씬 크네.
이거 무슨 컵이야? 커피컵이야?
라떼용 글라스까지. 커피빈 1kg도 주문했다.
그냥 냄새 맡아봐.
이게 낫지?
거기에 딱이다. 톡톡톡 하는 거.
부엌에 자리를 배치하고 이제 커피를 내려본다. 아직 모든 게 서투르다. 거품기도 해보고
I'm looking out from my window. Sun's coming.
하트를 만들기는 아직 쉽지 않다.
You're like a stone on my pillow. I don't make a sound when I shut the door. You don't have to wait.